의사가 인사 잘하는 의사가 친절한 의사가 아니고 흡사 악성 흑색종 같이.
또 이 두 분을 또 이 서울대로 또 이 보내는데
아니, 이런 질문은 많이 받았어요, 사실은.
의학 드라마 이 인기들이 있는 드라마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드라마를 보면서 아니 전체적이 다 사실일까? 아, 이거는 현실과 다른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건데 그런 부분 혹시 생각나시는 게 있으면 한번 말씀 주시겠습니까?
예, 요즘 뭐 만들어지는 의학 드라마는 과거처럼 황당하지 않고 너무 굉장히 자세하게 아주 리얼하게 잘합니다. 잘하는데 드라마에 나온 <laughs> 그런 병은 정말 1년에 한 건 있을까 말까 한 건데요. 뇌출혈이 생겨도 일반적인 출혈이 생겼는데 그 드라마에 나오는 희귀한 출혈로 자꾸 생각하고 너무 과장되게 조금 오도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있고 젊은 의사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대요. 아이고, 병원에서 말이지, 저 보면 뭐 맨날 우리 뭐 연애질을 하는 줄 알겠다 그러고 <laughs> 그럴 시간도 없는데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그런 병만, 그런 아주 희귀한 병만 있는 건 아니다 하는 거하고, 낭만은 잠깐 잠깐 있지, 그 낭만을 너무 강조하니까 그 바쁜 전공의들이 좀 회의감이 <laughs> 도는가 봐요.
네. 그렇다면 우리 김 교수님 이제 의사 생활 중에 혹시 이제 가장 극적이나 아주 기억에 남는 우리 그런 사례가 있다 하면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전공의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2년차 때인데, 그 2년차 이제 내 친구 전공의가 외과에 있는데, 아니 그 임파선에 어떤 환자의 임파선에 이제 이 임파선이 커져 있는데 그거를 이제 프로즌으로 좀 빨리 봐달래. 그 원래 그 볼 수가 없어요. 거기 이제 세포가 그 frozen 그 얼리면은 굉장히 그 어떤 표본이 두께가 두꺼워져요. 그래서 세포 그 디테일을 못 보거든요. 그래서 원래 안 받아줘야 돼요. 그래서 너 말이야 이런 거 갖고 보면 안 된다고. 그랬더니 야, 우리 그 고등학교 다닐 때 그 고등학교 동문이었어요. 고등학교 다닐 때 교감 선생님 있지. 그 교감 선생님 입원했다 이거야. 우리 둘이가 말이야 그 교감 선생님 좀 봐줘야 될 거 아니야 이러더라고. 글쎄 그 뭐 보는데 한계는 있는데 뭐 그래서 뭐 교감 선생님이라서 그래가지고 그리고 봤어요. 보니까 마침 새카만 그 색소를 포함했는 나쁜 세포가 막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세포가 그 당시 제가 전공의 2년차 때 알 수 있는 거는 악성 흑색종이라고 피부암이 있어요. 피부암이 전이를 하면 그런 모습이 보여요. 악성 흑색종이다.
그래? 그 굉장히 무서운 암입니다. 그러고 가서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를 하니까 막 그 집 완전 초장났어요. 그런데 이게 악성 흑색종이 이제 전이를 하면 어딘가 피부에 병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무 새도 없대요. 그거 너무 잘못 받는 거 아니냐고. 뭐 그런데 뭐 맞다고 뭐 이런 이제 뭐 나도 겁은 좀 나지만 <laughs> 우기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그냥 그래가 진단이 끝나는 게 아니고 그걸 또 녹여서 정식 프로세스를 해서 슬라이드가 나와요. 그럼 아주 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선생님한테 보였지. 보니까, 이거 피부 건선에서, 건선이란 피부염이 있습니다. 그게 아주 가렵고 이런 병이 있어요. 그게 이제 전신에 많이 심한 사람은 피부를 자꾸 긁으면 거기 있는 밑에 염증 세포가 이래가지고 올라가서 우리 임파선 서듯이 거기 많이 모이고 그 임파선이 커져요. 그런데 그 피부 밑에 우리 피부 색소가 있잖아요. 그걸 갖고 가서 흡사 악성 흑색종 같이 보인다라고 책에 딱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교수님이, 우리 선배님이 보라고 막, 이거 좋은 케이스라고 말이죠. 나 큰일 났던 거예요. 아이고, 우리 교감 선생님을. 그럼 내가 친구한테 전화했죠. 야, 이걸 잘못 봤다. 그게 양성이래. 그러니까 뭐, 야, 그럼 어떡하냐 말이야. 나는 책임 못 진다. 너 가서 설명하라 말이야. 그래가 내가 죽을 죄를 진 것처럼 이제 갔어요. 그 병실에 톡 가가지고 그 이제 내 친구가, 아, 이 친구가 말이야. 이 진단하는 그 병리의사라고. 그 이야기 한번 들어보라고. 그리고 내가 뭐, 그 지난번에 그래 진단을 했는데, 그게 악성이라고 진단을 했는데, 오늘 요렇게 요렇게 프로세스에서 나오는데 보면 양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뭐 맞을 줄 알았어요. 했는데 사모님부터 나를 안고요. 너 생명의 은인이라고 <laughs> 말이지 막 그렇게 나를 환대를 하고 막 죽다 살았습니다.
죽다 살았네. 교환생도 죽다 살았으니까. <laughs> 예.
예. 아, 뭐 큰 야단을 맞고 막 정말 <laughs> 맞아 죽을 것 같은 생각을 했는데 그런 일이 있어가 좀 잊혀지지 않아요. 그때도 명심해야 되고, 이거 제 후배들한테 이야기 많이 하는데 그게 원칙을 어긋나서 하면 이런 실수가 생기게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교과서에 하지 말라는 일은 안 해야 돼요.
<laughs> 아주 좋은 교훈이다, 그렇죠.
네.
자, 또 우리 또 김 교수님 하면 또 자녀 두 분 있지 않습니까? 또 이 두 분을 또 이 서울대로 또 이 보내는데 그 비결을 혹시 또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니, 이런 질문은 많이 받았어요. 사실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교육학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을 물가에 끌고 갈 수는 있어도 물을 먹일 수는 없다고. 지금 저들이 이렇게 주변에 보면은 고액 과외로 애들을 몰아넣으면은 얘가 성적이 좋아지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물가에 끌고 가는 거는 했는데 물을 먹었는가 안 먹었는가 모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들은 그런 과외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실망해요. 근데 자기가 아, 요런 요런 과목이 모자라니까 이런 데는 학원을 좀 보내달라.
그러니까 뭐 자기가 조사도 해오고 뭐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동기가 이렇게 생기도록 해주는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아버지가 요즘 아이들은 뭘 배우고 학교 시스템은 어떻게 돼 있고 이런 데 좀 관심을 좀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입시 요강이라는 게 요즘 굉장히 변화무쌍합니다. 그 입시 요강이요, 우리 유능하신 아버님들이 그 하루 이틀만 열심히 보시면 내 아이가 어디에 적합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전부 다 그거는 골치 아프다고 안 보려고 그러고 자기 아이를 자기만큼 잘하는 사람이 없을 건데 그걸 자꾸 다른 사람한테 맡겨놓고 그 돈만 자꾸 주려고 <laughs> 하는 거, 그게 좀 딱하더라고요. 자기가 긍지롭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거를 자꾸 양성해 주는 게 안 좋을까. 그래서 열심히 하게 만들려면 엄마 아버지가 할 수 없이 집에 가서 책을 좀 <laughs> 보시고 뭐라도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 애가 담지고 어떡하겠어요?
그게 다 바로 비결이네.
예.
또 뭐 특별하게 우리가 다른 이 고액가에 그런 이제 비결이 있는 게 아니다, 그렇지?
아이 칭찬에 굉장히 인색하는 것 같은데 저는 칭찬 참 잘해줍니다. 첫째 위에 보면은 참 보면 중학생 때부터 자기 관리를 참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른 비하면 뭐 못하지만은 그날 또 야, 넌 참 대단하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그 한마디에 애가 자꾸 점점점 좋아지더라고요. 네. 둘째는 좀 예술적인 그런 게 있어가지고 뭐랄까 또 그런 방면에 잘 가는 것 같고, 그걸 뭐 제 아내가 그런 지적을 하더라고요. 아, 그런 이야기를 아버지가 해주니까 참 좋아하더라 그러대요. 그 야단만 치지 마시고 <laughs> 격려를 좀 해주시는 그런 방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김용진 교수님은 또 우리 후진 양성을 위한 이 교단에서 이제 젊은 의사들 양성을 하고 계신데, 젊은 의사를 같이 가르칠 때 가장 뭐 강조하는 부분이 혹시 있으면 말씀 주시겠습니까?
우리 의과대학 공부는 누구든지 의과대학 뭐 밤잠 안 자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공부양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지금까지 우리 의학 교육이 과학에만 너무 치중해 있어서 그렇게 만들어진 의사는 질병을 치료하는 어떤 질병을 대항하는 전투 의사로 만들는 것 같다는 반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의학 교육에 큰 변화가 왔어요. 이러지 말고 우리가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과목들을 많이 넣자. 넣고 그 다음에는 좀 공부양도 좀 줄이자. 어떻게 하면은 학생들이 쉽게 좀 공부할 수 있게 하겠느냐, 이런 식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사로 양성하려는 그런 의과대학의 움직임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공부를 좀 처절하게 하라고 많이 강조합니다. 그래서 우리 뭐 속된 말로는 뭐 친절한 의사가 되라 자꾸 이렇게 말하는데, 의사가 인사 잘하는 의사가 친절한 의사가 아니고 지식이 충분하고 그런 사람이 환자를 대할 때는 자신감을 갖고 그 사람에게 많은 다른 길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이런 사람이 친절한 의사거든요. 의사의 친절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말씨나 태도도 좋아야 되지만은, 그래서 그건 어디서 나와야 되느냐 하면 자기가 철저히 공부했는 거기서 나와야 되거든요. 좀 그런 거는 강조를 합니다. humanity도 강조하지만 의사는 일단 또 실력 있는 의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걸 갖춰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강조해 줍니다.
우리 어의가 없네에 이제 공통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는 왜 메디시티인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주시겠습니까?
예, 저는 그 메디시티라고 뭐 의료인으로서 메디시티라고 이렇게 붙여서 뭐 상당히 기분이 좋고 정말 그 의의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신의학이 생기면서 우리나라 세 군데의 신의료의학 기관이 생겼거든요. 그게 이제 경성의전, 평양의전, 대구의전 이래가지고 세 군데가 생겨서 그게 대구로 보면은 교육기관 중에서는 가장 고급화된 교육기관입니다. 그것이 의과대학으로부터 출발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우리는 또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또 약령시장이라는 의료의 이 지역, 뭐 이 우리나라 전체에 굉장히 중심적 시장이 또 있었거든요. 그 메디시티의 출발을 충분히 그 뿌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뭐 큰 도시는 아닙니다만 여기 의과대학이 4개에다가 굴지의 병원이 6개나 있고, 거기다가 한의과대학까지 있고 치과대학이 있고, 뭐 명실공히 메디시티죠. 거기 걸맞게 메디시티 협의회를 갖고 있다는 거 아주 자랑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병리과 전문의이신 김용진 교수님을 만나봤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알쏭달쏭한 건강정보와 의학상식 댓글로 남겨주시면 전문의 교수님을 모시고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의가 없네 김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